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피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하러 왔느냐, 여러분도 알겠습니다. 마크입니다. 자, 오늘은 마검 탈출의 마검왕 시즌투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시즌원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잘못해서 시즌투를 갖고 왔네요. 음, 요즘에 마검 탈출맨 이런 거 잘 못했는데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검왕 시즌투 마검왕의 진실, 제작 킨디님께서 해주셨고요. 규칙은 크리에이터 티 크리에이티브 블럭 부수기 금지. 아, 크리에이티브는 안 된다고 합니다. 마검왕 일 편을 플레이하시면 이해가 가십니다. 저번 이야기 어떤 사람은 마검을 깨지만 결국 많이 못했다. 오케이, 여기, 여기 마검이 있다는 거죠. 와씨, 미쳤는데? 여기도 있을 겁니다. 제가 마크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놀 때가 너무 짜증나. 어? 여긴 어디지? 어? 잠시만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 멈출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많은 사-, 부탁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는 아닙니다. 보이루 합니다. 저는. 자, 한번. 어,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 난 누구? 그나저나 내가 왜 여기 있지? 왠지 점프를 해야 진행을 할 것 같아. 펑. 번. 자, 점프는 저는 잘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음, 음, 음. 으아. 미친. 잠시만요. 슬라임 있는데, 아, 평지죠? 잠깐만, 저거 세 칸 점프야? 아니야, 백 퍼센트 두 칸 점프. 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잘못 뛰었어요. 네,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제가 멈췄어요, 조금. 저장고가 없습니다. 이 편집할게요. 이거 일 편으로 하겠습니다. 바이바이.